카펠교 부근에다가 이제 유료 주차를 했고 이제 카펠교 보러 갈 거야. 자, 언니랑 가자. 얘들아, 여기가 이제 카펠교야. 카펠교 왔고, 이 카펠교는 이 루체른의 랜드마크인 1300년대 목조 다리로, 이게 다 목조 다리야. 목조 다리로 웅장한 석조식 모래탑과 17세기 미술품으로 장식된 들보가 있어. 오늘은 이제 일요일 주일이라서 사람들이 많지가 않고 되게 한적해. 지금 시간이 오전 9시거든. 물론 이제 시간이 일러가지고 그런 것도 있지만 사람들이 별로 없고 되게 한적해. 그러니까 되게 여유롭다고 해야 되나? 저기 가보자. 가보자. 그리고 언니가 이제 여기 스위스 와서 느끼는 것은, 물론 이제 뭐 어떤 뭐 막 건물이 막 화려하고 이런 건 없어. 근데 이 나라 사람들이 자연을 되게 사랑해서 그런지 가든이라던가 이런 식물 같은 거 되게 잘 갖고 그런 거를 너무 좋아하고, 꽃들도 우리는 무슨 특별한 날이 있어야지 꽃다발 막 사갖고 가고 이러잖아. 근데 여긴 정말 흔하게 뭐 할머니, 할아버지, 뭐 아저씨들 다 이렇게 꽃다발을 갖고 이제 사들고 다녀. 그게 이제 집에다가 이제 꽃꽂이 해놓으려고 그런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여기 이제 카펠교 이쪽에 보면 언니가 이제 이거 혹시 조화인가 싶어서 만져봤다? 근데 다 생화야. 여기 스위스는 거의 다 이런 이제 꽃들이 많은데 다 생화로 막 되어 있어. 와, 이게, 아니, 이게 정말 나무로 된 다리인데 이게 1700년도에 만들어져가지고 지금 2022년도잖아. 근데도 이렇게 보존이 잘 돼 있다라는 게 정말 너무 놀라워. 전쟁이 안 나서 그랬나? 이 나라는? 얘들아, 언니는 정말 스위스에서 가이드하고 살고 싶은 마음이 아주 강하다. 어? 얘들아, 언니가 좋아하는 스타벅스 있어. 스타벅스 여기. 어머, 진짜 스타벅스는 어디든 다 있다. 어제 베른에 베른 스벅도 갔잖아, 언니가. 베른 스벅에 가서 놀란 게 뭐냐면, 우리나라 어제 토요일이었는데 베른에 있는 스벅을 갔어, 언니가. 근데 이제 우리나라 같으면 그 스벅에 벌써 사람들 꽉 차 있고 거기도 1층, 2층 다 이제 앉을 수 있는 좌석이 되어 있는데, 한국 같으면 벌써 거기 한 10명 정도 노트북 벌써 깔고 죽 때리고 막 완전 바글바글 난리 버거진데 거긴 완전 한산했어. 이게 분위기가 한국 같지 않아.
얘들아, 언니가 저 카펠교 이제 보고 여기서 이제 횡단보도 건너가지고 한 1분, 2분밖에 안 건너왔어. 이제 건너왔더니 여기 이제 루체른 이 역사야. 그래서 예전에 구역사였는데 다 타고 요 건축물만 남겨놨다고 해. 그래서 저 뒤에는 약간 좀 신식 건물로 보이지? 요 문 건너편에 있는. 그래서 신역사식으로 이제 지어놨고 여기는 이 건축물만 남겨놨어. 그리고 이 건너편에는 이제 유람선 탈 수 있는 곳이 있어. 얘들아, 여기서는 그 한강 <laughs> 유람선처럼 이 유람선을 타고 리기산으로 가서 관광을 하는데 언니는 이제 다른 일정이 있어갖고 리기산은 가지 않을 거야. 다른 데 가자. 언니 따라와. 추워, 저봐, 저봐, 저봐. 언니 지금 카펠교 보고 지금 이제 빈사의 사자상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카펠교에서 빈사의 사자상까지는 1km야. 1km이기 때문에 대략 도보로 10분 정도. 언니처럼 걸음 느려도 15분이면은 갈 수가 있어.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봤던 카펠교랑 빈사의 사자상이랑 이렇게 해서 역사 아까 그렇게 돌면 1시간 정도면은 주차요금 3프랑에 볼 수 있고, 그러면 이제 루체른에서 루체른 도시에서 좀 유명한 건 다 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 네. 언니가 이제 빈사의 사자상 가느라고 이제 쭉 명품 골목 이제 걸어오면서 보니까 아까 까르띠에도 그렇고 여기 일요일 날은 다 매장 문을 안 열어. 그래서 이제 오픈하고 close 시간을 보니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오후 6시까지밖에 영업을 안 하고 토요일 날도 1시밖에 안 해. 얘네 반일제 근무야. 그리고 일요일 날은 아예 근무를 안 해. 먹고 살만하다 이거지. 안 팔아도.
그리고 얘들아, 언니가 와서 또 느낀 건 뭐냐면 여기 지금 외국 가이드 단체 관광 오셨잖아. 한번 좀 비춰줘 보세요.
네, 보여요.
단체 관광객들.
예.
그러면은 너네들도 알지만 항상 맨 앞에서 깃발 들고 계시는 분이 가이드잖아. 우리 딱 알 수 있잖아. 우리는 착 보면 알잖아. 근데 우리나라는 가이드들이 젊은 사람들 위주로 막 뽑고 그런 분들이 가이드를 하잖아. 근데 외국 가이드는 안 그래. 나이 많이 드신 분들도 가이드해. 난 저런 건 너무 좋다고 봐. 아니 뭐 나이 든 게 죄야? 얼마든지 잘할 수 있는데 굳이 젊은 사람들만 해주는 게 아니잖아?
자기도 할머니 돼서 해.
아니 내가 나이 먹어서 편드는 거 맞아. 근데 저런 거 너무 보기 좋은 것 같아.
자기도 나이 들어서 가이드 하시는 거 어떠세요?
나 너무 좋지. 나는 또 이게 체질이 외국 체질이잖아? 나 진짜 흑언니처럼 막 태닝 막 해가지고 막 가이드하고 그렇게 외국 살았으면 좋겠어. 얘들아, 드디어 언니가 그 루체른에서 유명한 빈사의 사자상 앞에 왔어. 여기는 정말 역사적인 곳인데 그 사자의 표정 봐봐. 사자의 표정이 좀 안 좋아, 그치? 이거 되게 슬픈 역사를 가지고 있는 그런 곳인데 옛날에 그 프랑스 루이 16세 그 와이프가 마리 앙뚜아네트라고 엄청 사치 겁나 심한 여자였잖아. 그래갖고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났었잖아. 그래서 그때는 그러니까 너무나 그 시민들이, 프랑스 시민들이 참을 수가, 그 나라에 대해서 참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프랑스 왕을 호위하는 그런 군사들마저도 다 흩어지고 도망갔어. 왕을 배반한 거지. 난 이런 왕을 모실 수가 없다 해서 도망간 거지. 그래서 루이 16세가 자기 개인적인 사비로 swiss 용병들을 모집을 했어. 일단 자기는 살아야 되니까. 근데 거기서도 왜냐면 외국인 용병이잖아. 그래서 너네들 도망가도 괜찮아. 우리 너네 살려줄 거야. 도망가도 돼. 라고 얘기를 했지만 프랑스 그 swiss 용병들은 단 한 명도 배신을 하지 않고 왕을 지켰대. 근데 그 이유는 뭐냐면 그 프랑스 왕이 정말 좋아서 지킨 게 아니라 돈을 받고 프랑스 왕을 지키는 거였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도망을 가면 그게 기록에 남잖아? 그럼 자기 가족들한테 피해가 가기 때문에 끝까지 단 한 명도 이탈하지 않고 왕을 지키다가 전사를 했대. 그래서 저 사자 표정이 좀 많이 안 좋아. 되게 우울한 역사지. 얘들아, 정말 빈사의 사자상 얘기 들어보니까 너무 좀 슬프지 않니?
가이드 같은데 설명을 너무 잘해주셨는데.
나 진짜 여기서 가이드하고 살고 싶다.
아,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